십사 번인 다저스, 이 위가 십삼 번인 양키스, 삼 위가 십이 번인 자이언츠입니다. 이로써 올해 월드시리즈는 천구백팔십일 년 이후 사십삼 년 만에 양키스와 다저스의 클래식 매치가 성사됐습니다. 이번이 열두 번째 대결인데 다저스가 브루클린에 있을 때 일곱 번을 붙어 양키스가 여섯 번을 승리했고 다저스가 엘에이로 이전한 후로는 네 번 대결에서 이 승 이 패입니다. 두 팀 다음으로 많이 붙은 양키스 자이언츠는 양키스가 오 승 이 패, 세 번째로 많이 대결한 양키스 카디널스는 카디널스가 삼 승 이 패입니다. 참고로 엔비에이 파이널에서 가장 많은 십이 번을 대결한 보스턴 셀틱스와 엘에이 레이커스는 셀틱스가 구 승 삼 패로 앞서 있습니다. 일 회 이 타점 이 루타와 삼 회 투런을 날려 승리의 결정적인 역할을 한 에드먼이 시리즈 엠브이피가 됐습니다. 에드먼이 이번 시리즈에서 올린 십일 타점은 이천이십 년 엔엘씨에스에서 십일 타점을 올린 시거와 다저스의 단일 시리즈 타이 기록에 해당됩니다. 시거는 월드시리즈 엠브이피까지 차지합니다. 마감 시한때 다저스로 온 에드먼은 이천이십 년 랜디 아로사레나, 지난해 아돌리스 가르시아에 이어 가을 야구에서 대활약을 하는 세인트루이스 출신이 됐습니다. 지난 십 년간 시즌 중에 합류한 선수가 피에스 시리즈의 엠브이피가 된 건 이천십육 년 에이엘씨에스 앤드류 밀러, 이천십칠 년 에이엘씨에스 저스틴 벌랜더, 이천십팔 년 월드시리즈 스티브 피어스, 이천이십일 년 엔엘씨에스 에디 로사리오, 이천이십일 년 월드시리즈 호르헤 솔레르에 이어 에드먼이 여섯 번째입니다. 다저스가 고른 오프너는 역시 마감 시한의 영입 콜 햄펠스입니다. 다저스에서 다른 투수가 된 햄펠스는 스트레이트 볼넷과 폭투로 시작했고 빗맞은 안타로 실점합니다. 엔엘씨에스 오 차전까지 선취점을 가져간 팀이 모두 승리했습니다. 이 차전에서 어린애야 상대로 삼 타수 무안타에 그쳤던 오타니는 일 회 안타를 때려냅니다. 다저스는 계속된 일, 사 번 루에서 사 번 타자 에드먼의 이 타점 이 루타로 경기를 뒤집습니다. 이번 시리즈 처음으로 리드 체인지가 일어난 순간이었습니다. 다저스의 두 번째 투수는 놀랍게도 벤 캐스퍼리스였습니다. 정규 시즌 세 경기 등판이 전부이고 포스트 시즌 두 경기는 구 대 영과 칠 대 영에서 등판했던 캐스퍼리스는 이, 사 번 일 루에 몰리지만 실점하지 않습니다. 다저스는 세 번째 투수로 올라온 반타가 흔들리며 삼 회 초 일, 삼 루에 몰립니다. 하지만 맹도 잡고 실점하지 않습니다. 패한 세 경기 득점권에서 십칠 타수 무안타였던 메츠는 삼 회까지 득점권 칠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합니다. 다저스는 삼 회 테오스카 안타에 이어 에드먼이 투런을 날려 사 대 일을 만듭니다. 정규 시즌 첫 십구 경기에서 홈런이 없다가 아홉 경기에서 여섯 개를 몰아친 후 다시 스무 경기에서 홈런이 없었던 에드먼의 칠십구 타수 만에 나온 홈런이었습니다. 에드먼은 정규 시즌에서 우완 상대 타율 일 할 팔 푼 일 리, 오피에스 영 점 오이삼이었지만 좌완 상대로는 타율 사 할 일 푼 일 리의 오피에스 일 점 이구구였습니다. 이 차전에서 사 회까지 무실점에 오 이닝 이 자책으로 호투했던 어린애야는 에드먼에게만 사 타점을 내주고 이 이닝 육 피안타 오 실점으로 물러납니다. 다저스는 스미스가 이어 투런을 날려 삼 회 말에 육 대 일을 만들지만 메츠도 사 회 초 비엔토스 투런을 날려 삼 점 차가 됩니다. 비엔토스의 이번 피에스에서 올린 십사 타점이 메츠의 단일 시즌 신기록이 됐습니다.
알바레스 투아웃에서 시작하는 오 회 초는 메츠의 중요한 이닝이었습니다. 다저스도 이에 맞춰 필립스를 올립니다. 필립스는 흔들렸지만 일, 삼 루 만루를 극복했고 다저스는 육 회 말에 한 점을 더 달아납니다. 알론소가 번트 타구를 잘못 판단하고 오타니의 빗맞은 타구가 안타가 된 덕분이었습니다. 다저스는 허드슨이 한 점을 내주지만 보가츠를 상대로 삼 점을 더 달아놓고 트라이넨이 여섯 개 아웃을 잡습니다. 트라이넨은 디비전 시리즈에 이어 엔엘씨에스 마지막 카운트를 잡았습니다. 이십일 타수 칠 안타 투볼넷을 기록한 오타니는 엔엘씨에스 십칠 출루가 종전 십오 출루를 경신한 다저스의 단일 시리즈 신기록이 됐습니다. 다저스는 여섯 경기에서 마흔두 개의 볼넷을 얻어 단일 시리즈 신기록을 세웠습니다. 오타니는 이번 시리즈를 타율 삼 할 육 푼 사 리, 출루율 오 할 사 푼 팔 리, 장타율 영 점 육삼육으로 끝냈습니다. 다저스는 이번 시리즈에서 먼시, 오타니, 베츠, 에드먼 네 명이 오피에스 일 점 영영영을 넘었습니다. 이천십팔 년 다저스와 이천이십 년 템파베이를 꺾고 우승한 베츠는 세 번째 우승에 도전하는데 올해는 양키스와 대결합니다. 월드시리즈는 사 일을 쉬고 토요일에 일 차전이 시작됩니다. 연봉총액 일 위 팀이었지만 시즌 전망이 밝지 않았던 메츠는 이십사 승 삼십오 패로 시즌을 시작하지만 이후 메이저리그 최고 승률을 기록하고 극적인 피에스 진출에 성공합니다. 와일드카드 시리즈 삼 차전에서는 알론소의 극적인 구 회 초 역전 삼 런, 디비전 시리즈 사 차전에서는 린도가 결승 홈런을 날렸지만 다저스에게 역부족이었습니다. 메츠는 정상적인 시즌을 보내지 못한 세비노에게 일 차전 선발을 맡긴 것, 손목 골절에서 급하게 돌아온 맹을 이글레시아스 대신 출장시킨 것, 제이디 마르티네즈의 성적이 좋다고 윙커 대신 제이디를 내보낸 것 등이 안 좋은 결과로 이어졌습니다. 하지만 쉬어가는 시즌이 되는 대신 엔엘씨에스 진출을 만들었다는 점에서 스티브 코언 구단주가 겨울을 어떻게 보낼지 궁금해집니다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